언니 얼굴이 왜 빨개졌어? 아, 너무 웃겨. 어이없어. 지금 나의 모습을 언니 얼굴 빨개졌어. 것 같아. 어, 내가 평소에 그런 거 산단 말이야? 언니 얼굴 엄청 빨개졌어. 진짜.
귀여워라.
영수증 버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본 사람들 같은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아니야. 어, 뭔지 알 것 같아.
어.
지인인가? 아니야. 근데 너무 닮은 사람이 너무 많아. 조만간 다 같이 만나지 뭐, 상민이랑 해서. 그래도 같은 동생인데.
오늘은 경기도에 다녀오는 날. 아, 너무 춥구만요. 지금 오늘 토요일인데 일찍 일어나서 아주 난리 부르스를 치고 조금 있다가 친구 만나서 친구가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런치를 먹고 경기도 사는 친구 데리고 대전에 와서 토요일을 알차게 보낼 예정입니다.
별안간?
네.
너가 자주 쓰는 별안간 브런치 먹으러 안양으로 가기로.
네. 네. 네.
빡세다. 세 시간 달려서.
누구 아이디어야 정말.
야! 왜 이렇게. 야, 어디로 가?
네가 우리 위해 빌렸다며?
음, 그냥 편하게 밥 먹으라고.
응. 니네 등장할 수도 있어. 니네 진짜 대전 사람 같다.
뭔 소리야? 경기도 사람인데. 경기도 사람이.
둘 다 새 신발 신고 나온 거 진짜 하찮고 귀엽다.
한 번이죠.
여기는 둔산동에 있는 브런치 카페 같아요.
뭔 소리예요? 세 시간 달려서 왔는데. 여자친구 구합니다. 저도요. 여자친구 구해요. 저도요.
감성이라고.
카페인 먹으면 나 죽어. 안 돼. 안 뒤져. 너 내가 그럼 하, 사진 할리스 환불해도 되나?
다른 거 뭐 음료 먹으면 되잖아.
어떻게 홍보하면 돼?
근데 홍보해도 대전, 너 친구 다 대전이잖아.
빨리 홍보해줘.
어, 여기
오 초 줄게.
아, 내가 내가 홍보할게.
어, 한번 해봐.
돈 광고.
오.
땡.
난 보내줘. 난 너무 사진을 못 찍어.
양상국 씨랑 이찬혁 씨랑 점심을 먹게 되었습니다.
네.
웃기지 마.
내가 데렸는데 내가 끼지 말라고?
웃기지 말라고.
아, 웃기지 말라고.
아, 죄송한데 해장하러 오셨어요?
네, 맛있네요.
너 어제 술 먹었냐?
아, 어제도 그래서 잘라요.
네네.
자르고 이렇게.
소심해지셨네요.
네, 저는 이렇게 베이컨을 먹었거든요.
네네네.
베이컨 하나랑 베이컨 하나랑 네, 베이컨 잘랐죠?
네네. 네네. 개진지하네 진짜.
빵, 브레드, 브레드.
네네. 네네. 저 브레드 이발소 되게 열심히 봤는데.
네.
그거 존재밈.
무슨 소리죠?
<laughs> 브레드 이발소 재밌어요.
아, 그래요? 계란을 얹어서
네. 아, 노른자 터트리는 게 좀 선 넘었네. 아.
터쳐서 먹어야죠.
아니, 그거를 좀 찍어야죠 이렇게.
노른자를. 아, 죄송해요.
진짜 유튜브에 와.
죄송합니다. 아, 우와, 이거 찍으세요. 이거 찍으세요. 우와, 이걸 찍으세요.
죄송한데 다 흘리셨는데요.
네. 나의 소중한 애. 네? 그래? 아, 사투리 쓰자.
야, 너.
영가 빨리 인사해줘.
인사해, 빨리 인사해.
이찬혁 씨예요.
아!
아, 편안하구만.
난 안 편해. 운전 어떻게 해야 돼?
열어줘.
정상 완료.
둘째 누나?
셋째 누나.
셋째 누나?
응.
뭐? 하라고?
거기? 그거?
어.
거기 같이 사나?
누나들이랑?
어.
나?
아니 그 넷째 누나, 막내 누나랑.
형한테 전화 걸려.
여기 니네 동네 아니요?
여기? 난 몰라, 난 잘 몰라 여기.
쟤 또 사회생활 하네.
네, 달려오시죠.
꼴 보기 싫어.
야, 여기 조선시대 아니야? 아, 카페 아까 뭐 동네에서?
응.
조금 없지 않아 있지.
하여튼 항상 그런 식이야.
야, 까멜 먹으러 경기도까지 왔는데.
알았어.
마침 커피를 소리가 일도 안 들리네.
뭐 안 나냐?
커피 내리시고 계셔서 안 들리네. 나오고 있어. 킹받네.
바람 찍어 먹어봐. 호김이 맛있네.
아니?
묻었네 개새.
안 묻었다니까?
내가 오르골 옆에 있잖아. 너무 심하네.
뭐하러 간겨?
휴지 갖다 달라 했어.
고마워. 여자친구, 여자친구 구합니다. 연락 주세요.
이찬혁 씨.
이런 거는 어? 관리비가 일 점 오만 원이라고? 근데 이런 거는 그런 게 많이 나온다. 난방비 그런 게 많이 나와.
오빠가 근데 내, 안 키는 거지 뭐.
음,
안 켜지잖아.
성질머리 봐.
괜찮네.
뭐가 괜찮은데?
일억이면 대출만 받으면 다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가는 곳마다 인사하네.
그럼.
야, 이거 가솔린이야?
가솔린.
가솔린 아니면은 뭐야? 디젤이야?
가솔린.
가솔린이야? 그러면 요소수 평택이면
평택항일걸?
그런가 보네. 평택. 머리 만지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와.
아, 씨! 탈출해!
기도에서 온 사람 맞아?
그렇다고 기둥이 가려서 하네.
누가 흔들라고 시켜서 <laughs> 흔드는 중입니다.
됐어 됐어.
네, 셋. 카메라, 카메라 오늘네.
여기서 내가 해, 하게 해줄게. 경기도 내가 허, 허용을 못한다. 같이 못 다녀.
너 이미
경기도에서 내가 같이 못 다녀, 니네랑.
아, 반갑습니다.
아.
우리나라 약이 그러니까 이거는 고추게 달고 보세요. 네? 이거 잘라 먹으면 되죠? 잘라 먹으면 되죠? 아, 미안하다. 괜찮아, 원래 셀럽들은 이런 거 좀 많아. 맞아, 후레쉬 예민하지. 근데 그만해.
머리에서 나온 대로 치는 거야.
이야, 진짜 스트리트네. 아, 진짜 대박.
어.
진짜?
어.
어, 너무 안쓰럽다.
근데 지금
우리 예명은 뭐야?
아, 그럼요. 어?
우리 예명은 뭐야?
너 주디랑 어, 주디 닉
주디?
이요?
제임스.
제임스요?
왜 내가 제임스야? 어, 근데 누나 이게 뭐야? 상품권이야? 설마 우리 브이로그 만들어주려고?
아니야. 너 진짜 내 마음 그렇게 왜곡할래?
오, 누나 많이 썼다.
아, 이 안에 또 편지, 아.
응. 나 되게 열심히 썼어.
그거요.
난 일부러 지수 꼭 주는 줄 알았어.
한 주, 한 주먹거리라고 그랬나 누나?
한입거리.
아, 아니, 거리.
근데 겁나 내가 볼때 옆집 할아버지도 들었어.
와, 너무 당황.